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마침내 승리와 영광을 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예비한 성읍에 그 나라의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 선포하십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참된 승리와 영광을 만끽하며 즐거움을 누리게 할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들에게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기쁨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백성들, 하나님을 끝까지 의뢰하고 신뢰했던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이냐? 큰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호령하며 정말 세상의 모든 사람들 앞에 높아졌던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빈궁하고 곤핍한 자들입니다. 왜? 하나님은 높은 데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엎으시어 진토에 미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들을 꺾으시고 세상에서 멸시받는 자들로 하여금 온전히 승리를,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본문 5절과 6절을 보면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들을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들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궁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로다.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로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의인의 첩경이 평탄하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악인이 정말 높은 데에 거주하며 높은 성을 거주하고 교만하여지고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압제합니다. 정직하고 의로운 자들은 가난하고 빈급한 자들일 경우가 많습니다. 핍박받는 자들이고 고난받는 자들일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의인들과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불의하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때에도 그 가운데 의인은 구원하시고 지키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하나님, 의인이 악인들과 함께 멸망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이 의인인데 그들은 비록 그런 악인들을 향한 심판으로 온 땅이 멸망하게 된다고 할지라도 그 멸망 가운데서 살게 될 것이다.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의인에게는 평탄합니다. 왜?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의 길을 걸을지라도 날마다 내리시는 만나를 먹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호의를 받으며 낮에 해가 상하지 못하고 밤의 달도 해치 못하는 그런 평강한 삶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비록 옷 한 벌 그리고 신발 한 켤레를 신어도 수십 년이 지나도 그 옷이 낡지 아니하고 그 신발이 닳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물 한 모금 먹을 수 없는 땅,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그 땅에서도 반석을 쳐서 물이 샘솟아 나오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길 속에서도 척박한 인생길 가운데서도 평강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후의 말씀에 보면요, 의인의 삶은 평탄한 길이 아니라는 사실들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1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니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떤 자들이에요? 여호와를 앙망하고 의지하는 자들이에요. 비록 다른 주들이 그들을 압제하고 억누르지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환난 중에서도 주를 의지하고 앙모하는 자들입니다. 주의 징벌이 임할 때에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여호와 정말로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은 것 같이 부르짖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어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마침내 구원하셔서 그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평탄한 길 걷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마침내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언제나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 붙들고 주님 의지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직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만 앙망하는 자들은 반드시 구원을 얻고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교회 오면서 라디오 설교를 잠깐 들고 왔는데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상황으로 말씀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상황을 판단해야 합니다. 상황을 보고 말씀을 판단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어렵지만 결국 고난 중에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말씀으로 상황을 보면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환난 중에 도우신다. 의인의 길은 평탄하다. 마침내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말씀 붙들고 비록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불의와 타협하며 악에 굴복하는 자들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 하나님을 앙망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라도 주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과 정직함을 지켜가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고 자유롭게 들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